공군사관학교는 아시다시피 이백삼십오 명을 선발하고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항공 전투기를 조종하고 또 전투기를 정비하고 관제를 담당하고, 자, 이런 인력들을 공군장교로 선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과의 비중이 높습니다. 그래서 문과는 육십 명, 이과는 백사십 명, 남자의 경우. 그다음에 여자의 경우 문과 열여섯 명, 이과 이십 명. 이걸 비율로 환산하자면 남학생 문과 삼십 퍼센트, 이과 칠십 퍼센트, 여학생은 사십오 대 오십오로 이과를 좀 많이 선발하고 있고 아무래도 이과를 좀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많이 물어보는 게, 그럼 문과로 들어가면 조종사가 될 수 없습니까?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공군사관학교에 입학하는 모든 인원들은 일단 전투기 조종사를 잠재적으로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입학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신체적인 이유나 조금 자기의 심리적인 상태, 어, 폐쇄공포증 뭐 이런 거 있으면 안 되겠, 안 되겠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어, 적성과 또 성적, 체력 이런 거에 따라서 그라운딩 된다고 하죠. 그러니까 조종사가 될 수 없어서 다른 병과를 선택해야 되는 경우들이 생기긴 합니다만 문과라서 불이익을 받거나 그런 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자면 우선 선발로 이백삼십오 명의 팔십 퍼센트를 먼저 선발하고요. 그 다음 종합 선발로 이십 퍼센트를 선발합니다. 우선 선발과 특별 선발은 알다시피 수능이 안 들어가죠. 그래서 일 차 시험과 이 차 시험, 면접 체력 이것만 가지고 먼저 정원의 팔십 퍼센트를 수능 전에 뽑아버립니다. 그러니까 마치 수시 같은 느낌이랄까요? 그러니까 우수한 학생들을 먼저 확보한다 라는 느낌으로 팔십 퍼센트를 먼저 선발하고 있고요. 만약에 우선 선발에 합격하지 않았다 하더라도요, 수능이 큰 비중으로 반영이 되는 종합선발에서 다시 한번 합격 기회를 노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이만큼을 뽑는 게 공군사관학교 이천이십오 학년도의 모집 개요입니다.